어, 오늘 그 투기자본감시센터 사무실입니다. 우리 윤영대 대표님과 함께 이천십구 년 우리 투기자본감시센터 아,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네.
아, 먼저 이천십팔 년 작년에 어떤 그 활동을, 고발을 중심으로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네. 작년에 참으로 많은 고소, 어, 고발을 했죠. 저희들이 특히 그 대한민국 최대 부자인, 어, 이건희, 어, 이병철의 차명재산에 대해서 세금도 내지 않고 횡령해 간 구조원, 그 다음에, 어, 이재용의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러한 사건들을 고발을 했죠. 그래서 또 카카오도 고발하고 수많은 사건을 고발했습니다만 작년에 저희들이 성과가 있었냐 하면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십육 년부터 촛불이 일어나서, 어, 부패 권력을 교체를 하고 촛불 대통령을 선출해서 이 촛불 대통령을 통해서 그야말로 깨끗한 공정한 나라를 만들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이 년 동안 허송세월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그 이재용이 사실은 뭐, 어, 굉장히 오래 감옥에 있을 걸로 사람들은 다 생각을 했는데, 박근혜 최순실과 함께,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어, 며칠 전에 청와대에서, 어, 문재인 대통령과 만찬을 하고 지금, 어, 아직 재판도 끝나지 않은 범법자인데 이런 일이 지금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네, 예. 네네, 예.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투기자본감시센터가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올해 계획을 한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어, 뭐 저희들이 뭐 특별히 힘이 있는 것은 아니고 사실은 촛불들의 힘으로, 어, 촛불 정부가 탄생한 거고 저희들은 그 짱돌을 던지는 역할을 충실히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그 특히 김앤장과 사법부 또 정부 권력, 부패 재벌들, 이러한 외국 세력들, 이러한 세력들의 거대한 탄압으로 인해서 결국은, 어, 사회 최저층이 더 비참해지는 이러한 현상들이 초래됐었는데 촛불들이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나섰기 때문에 저희들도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이천십구 년도에도요, 우리가 그 과거에 촛불 정부를 만드는 것처럼 지금의 정부도 역시 과거와 똑같이 회귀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용이 청와대에 갔다 오고 인도에서 대통령을 만나고, 어, 뭐 대통령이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이러한 범죄자를 처벌해야 되는 검찰이나 국세청 또 사법부 이러한 세력들이 동조하고 있는 현상 아닙니까? 어, 뭐 국세청이 지금 세금을 추징하고 또, 어, 증권선물위원회라든지 거래소라든지 바이오로직스 상장 폐지하고 사기죄로 처벌하고 이렇게 한다면 대통령이 그거 뭐 한다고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대통령이 이러한 행위를 함으로써 나머지 세력들이 전부 이재용에 프리패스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로 돌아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이 과거에 그 촛불 정부를 만들면 촛불 대통령이 그것을 할 거라고 생각해봤지만은 촛불 대통령이 다 할 수 없죠. 결국은 올해는 그야말로 촛불들이 과거에 그 부패 권력을 무너뜨린 것처럼 어, 촛불 정부의 부패나 불법 행위를 또 막아내고 어, 이러한 적폐들을 청산해서 단결해서 촛불의 힘으로 또다시 해야 되는 것이죠. 촛불이 그냥 남이 해줄 거로 생각했다는 것은 우리가 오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 올해는 촛불과 같이 단결해서 과거의 부패를 적폐를 청산한 것처럼 발로 뛰어서 어, 열심히 해서 김앤장의 부패 또 삼성의 부패 이러한 부분들을 세금을 추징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이런 만들어내는 해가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